자, 일단 보형물이 처음에 사람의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, 보형물 주변으로 우리가 모든 수술 기구와 수술포와 수술 기계 그리고 보형물 모든 이런 것들을 다 멸균, 살균시킨 상태에서 쓰지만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미생물들은. 거기에 어떤 세균이 묻어 있을지 사실은 그걸 하나하나 띄어가지고 현미경으로 조사를 할 수가 있느냐, 못하죠. 어느 정도의 미생물은 거기에 있는 상태에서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자, 예전에는 이와 같은 어떤 이론들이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할 때에는 어, 구축을 예방하려면은 뭐 textured 보형물 같이 이렇게 까끌까끌한 표면을 갖고 있는 거를 쓴다. 또는 어, 뭐 마사지를 해가지고서는 피막을 갖다가 조기에 넓혀준다. 뭐 이런 어, 어, 방법들을 썼었던 시절이 있어요. 미래 보형물은 그러면 이런 구축이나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 하려면 어떤 보형물이 앞으로는 이제 도입이 되고 시판이 되겠느냐.